또 마찬가지야. 원가, 정가 나왔어. 몇 가지 체크해라?
네 가지.
네 가지.
원가
뭐뭐뭐? 빨리빨리 빨리.
원가, 정가,
원가
원가, 정가, 판매가, 이익금.
판매가, 이익금.
그
이익금 어떻게 나온다고?
판매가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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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너스.
마이너스 원가.
원가.
알겠어요?
네.
머리가 기억 못하면 육체라도 기억하게. 알겠어?
네.
영.
왜 그래?
저 속이 안 좋아서 학교에서 다 한 거거든요.
어, 잘했어. 여기 사탕 먹어. 어? 아이고, 이 녀석 이렇게 적당히 먹어야지. 많이 안 줄 것 같으면 화장실 가.
네, 아 그게 아니라 뭐 뭔가 뭔가 좀 올라오는 그런 체했다는.
물 먹어. 아이고, 씨. 원가 얼마야? X 할이라는 표현을 썼으니까 원가는 뭐라고 할까? X는 썼으니까 A라고 한번 해볼까? 이게 제일 많이 써요. 그 다음 정가라고 정했다 그랬지?
네.
정가는 지금 X 할을 붙였다 그랬지? 맞아?
네.
X 할, X 할은 어떻게 표현할래?
어, 에.
영 점 엑스?
아니.
힘들어. 소수점으로 나타내는 건. 이런 걸 때문에 분수로 나타내는 것도 알고 있으라는.
십 분의
십분의 X지. 영 점 팔 분이라 그랬으니까.
푸는
영 점 영 얼마, 이게 푼이잖아.
아, 아, 네.
영 점 팔 푼이니까. 그럼 백분의 어, 이렇게 나오겠지. 이해 가냐 안 가냐?
푼이다.
그러면 정가를 정했다라고 했지?
네.
그럼 정가는 어떻게 한 거야? 이 붙였다 그랬으니까
이. 어,
엑스알이 십분의 X죠?
네, 십
그러면 정가는 X에다가 곱하기 얼마 해줘야 돼? 백분의
백분의 네?
백 플러스 X 해줘야 되지?
아, 백 플러스 X. 네.
네.
근데 백 플러스 X 했을 때 그때 X는 뭐야? 퍼센테이지지?
퍼센트.
근데 할이잖아 지금.
네.
네.
어떻게 표현할래?
십 엑스.
그렇지. 십 엑스 괜찮지. 십 엑스도 괜찮고요. 아니면 이렇게 해주는 것도 좋아요. 백분의가 아니라
그냥 소수점
십분의. 그냥 이거 십분의 X라 그래서 십분의 뭐야? 십 플러스?
십 플러스 저게 더 낫지 않아요?
어차피 일이잖아, 일. 어, 그렇지. 이게 더 나, 나올 수도 있는 거지. 이해 가냐 안 가냐?
아유.
십분의 십 플러스 X 해도 되고 백분의 백 플러스 십 엑스 이렇게 해도 상관없죠. 어차피 하트 법칙에 따라서 십분의 십 요거 뭐, 뭐만 나오면 돼? 일만 나오면 되잖아. 요건 백 퍼센트에다가 얼마? 백 퍼센트에다가 십분의 X 더한 거 이것만 만들면 되는 거니까. 이해 가냐 안 가냐?
가요.
이 정도 운영, 운영 능력은 니들이 돼야 돼. 이게 정가야? 아이고, 이거 왜 X를 곱했어? 원가에다 곱해야 되는 거니까 A에다
A.
A.
곱해야지. 이해 가니? 됐어?
네.
그 다음 판매가 봅시다. 판매가는 얼마야? 이하를 어떻게?
이 할을 어 할인하여 팔 팔았습니다.
할인했다 그랬지? 그러면 정가, 즉 A 곱하기 십분의 십 플러스 X가 정가지.
A 곱하기 십분의 십 플러스 네.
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이게 정가죠?
네.
여기다가 이 할을 할인했다 그랬으니까 몇 프로에 팔았다?
곱하기 곱하기 어
곱하기 이 할을 할인했으니까 몇, 팔, 몇 프로 팔겠다?
어, 백분의 팔십.
네.
그렇지. 백분의 팔십 퍼센트에, 팔십 퍼센트에 팔았다.
팔십.
백분의 팔십에 팔았다. 영 점 팔에 팔았다. 뭐든 상관없지. 같은 표현이지.
네.
이해가냐 안 가냐?
아요.
그랬더니 원가에 얼마에 상갔어? 이 할에 이익금이 생겼지?
네. 이 할에 이 네.
원가에 이 할에 이익금이 생겼다. 여기다 써볼까? 이익금은 어떻게 나온 거야? 이익금은 얼마? 원가에 이 할이라 그랬지? 원가가 A고 이 할이라 그랬으니까 원가에 이 할이니까 A 곱하기 얼마 해줘야 돼? 영 점 이지?
A 곱하기 영 점 이요.
이거 영 점 팔 아니죠?
네.
그죠? 그냥 말 그대로 원가의 이 할이 이익금이니까 A 곱하기 영 점 이라고 해야 돼.
네.
이해 가냐 안 가니?
가요.
아요.
이해 갔어?
네.
얘 이익금은 어떻게 나온 거야?
네?
얘 이익금은 어떻게 나온 거야?
이금요? 백분 아니 A 곱하기 판매가에다가 저거
판매가에다가, 그렇지, 판매가에다가 얼마를 빼주면 돼? A만 빼주면 되는 거죠.
A 거 A만 빼.
원가만 빼주면 되는 거잖아.
아, 네.
여기다가 A만 빼주면 뭐가 나온다? 이익금이 영 점 이 A가 뛰쳐나와야 되는 거지. 이해 가냐 안 가냐?
가요.
<coughs> 이해 가?
네, 잠시만.
<coughs> 이거 적어봐, 식. 적었어?
네.
<coughs> 적었냐?
네.
칠판 봐. 식 불러봐. 영 점 이 A는 중괄호
영 점 이 에이는 중괄호 A 곱하기 가로 십분의 십 엑스 십 플러스 X
십 플러스
십 플러스 X
즉
X.
가로 닫고 중괄호 닫고 곱하기 백분의 팔십.
중괄호 닫고 곱하기 백분의 팔십 그 다음에 마이너스 A.
이거 지금 이거 계산해야 되지?
백분의 팔십.
아, 알았어.
아, 시간
이게 뭐 십분의 팔이나 백분의 팔십이랑 똑같지. 이해 가니?
네.
네.
마이너스 A 이항 시켜볼게. 이거 얼마 나와? 일 점 이 A 나오나요?
네.
이거 중괄호 풀어도 되지. 왜? 다 곱하기로 돼 있으니까. 이해 가 안 가?
가요.
네.
이해가? 그럼 무슨 뜻이냐?
네.
A 곱하기 십분의 십 플러스 X 곱하기 십분의 팔이라는 거지.
A 곱하기 십분의 십 플러스 X 곱하기 팔.
이해 가 안 가?
가요.
가요.
이해 갔어?
네.
일단 십, 십.
양변에 얼마 곱해?
십.
양변에 무슨 웃긴 소리 하지 마. 큰일 날라고. 분모 얼마나? 분모 없애주는 게 목적이지.
네.
계산하면 분모 얼마 나와? 십 나와? 이거 계산하면 분모가 십이 나와?
아니요.
곱하기랑 더하기 구분 기호 기호 구분 안 돼? 그거? 큰일 나. 지금 더하기야? 곱하기지?
네.
네.
분모 얼마 나와? 계산하면 분모끼리 곱해야 되니까 백이지?
백. 네.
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맞아요.
얘 분모도 없애주고 얘 분모도 없애줘야 되지?
네.
네.
얘 분모 백 나오지?
네.
양변 얼마 곱해?
백이.
백.
백이지. 임석들아 어디 십이야. 큰일 나. 애들 실수 많이 합니다 그거.
네.
네.
알겠죠? 큰일 나요. 양변에 백 곱하면 어떻게 될까? 얘는 십이 에이가 되나?
네.
네.
십이 에이?
아니, 백이십 A.
백이십 에이.
백이십
백이십 에이가 되죠?
네.
네.
이건 백 곱하면 A 곱하기 얼마?
A 곱하기
십 플러스
A 곱하기 십
십
X.
플러스 X.
플러스 X.
그 다음 곱하기 얼마? 팔 이렇게 나오는 거지?
네.
아니, 어, 그치. 왜 팔 대?
네?
착각, 왜 팔이야? 팔십이 아니고.
저거 백분의 팔십 아니에요?
백분의
이거, 이거, 이거 말 그대로 계산하면 백분의 얼마야? 백분의
분의
백분의 십 A 곱하기 십 플러스.
A 곱하기 십 플러스 팔에다가 팔 곱하는 거니까 팔이 이거 곱하라는 얘기잖아.
네.
그러니까 양변에 백 곱하라는 얘기야. 그냥 이것만 남은 거고. 이해가?
네.
네.
구분 안 되면 이거부터 계산해줘 이렇게. 이해 갔어?
네.
네.
어, 그래서 팔만 남는 거야. 팔십이 아니라. 선생님 미지수가 두 개잖아요. 봐봐, 이게 미지수 두 개처럼 보이냐?
아니, A, 네.
A가 어떻게 되겠니?
A는
그렇지. 이거 원가, 할인가, 정가 이런 얘기 문제에서는요. 원가, 그 다음 할인율 둘 다 모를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원가 그냥 A로 잡는 거예요. 왜? 그럼 A는 어떻게 될까? 약분돼서 사라지거든. 무슨 말인지 이해 가 안 가?
팔.
팔.
그럼 팔로 나눠줘봐 또. 팔이랑 팔, 팔, 오, 사십이지?
네.
그러면 X 플러스 십이. 십오 나오나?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이해가?
네.
네.
그럼 X는 얼마야?
네, X요?
음.
X는 얼마 나와? 이제 저거 계산도 안 되냐 이 자식들아?
오가 나와요. 오가 나와요.
오 나오죠?
오, 오, 아, 맞다, 오.
이해 가냐 안 가냐?
네.
오.